오늘 본의 아니게 오 일차?
네.
응. 토요일인데 오늘도 일을 했대. 여기 안에 한번 쭉 영상으로 훑어줘요. 응, 아래쪽 바닥도 쭉 훑어주고, 네, 이렇게. 자. 네, 됐고 저쪽으로 가세요. 네, 안방. 자, 여기 안방도 한번 딱 찍어줘봐요. 네. 자, 벽은 약간 아이보리로 했어요. 지금 보이시는 것보다 약간은 갈색에서보다는 그레이에 좀 가깝고요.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는. 자, 요렇게 끝났습니다. 작업이. 자, 요렇게 끝났고요. 지금 저 장 밑에는 간접 조명을 좀 달아드렸어요. 간접 조명도 제가 처음 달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대부분 다 달더라고요. 자, 우리 교육생들 바닥 타일, 자, 확인 한번 해보세요. 자, 다 보이시죠? 벽. 자, 됐고. 자, 사장님 지금 오늘 하여튼 오 일차. 지금 그래도 오 일 지나면서 생각보다 욕실이 어렵진 않죠.
네.
근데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이에요. 뭐냐, 실리콘, 매지. 교육생들이 제일 쉽게 생, 저기 별로 신경 안 쓰는 거. 근데 다른 건 다 우리가 마감이에요. 제품을 거는 거잖아요.
네.
타일도 제품이고 천장도 제품이고 조명도 제품이고 저희가 만든 거 아무것도 없잖아.
네.
다 남의 거잖아요.
네.
그냥 갖다 걸면 그게 모양이 돼. 그런데 매지하고 실리콘은 남의 물건이지만 우리가 싸서 모양을 만드는 거야. 그 매지 하나 잘못 넣고 실리콘 하나 잘못 쏘는 거로 해서 되게 베려버려요, 모든 걸. 그래서 매지하고 실리콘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. 근데 대부분 교육생들은 다 타일 붙이는 것만 좋아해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현장에서 딱 끝나시면 사진을 다 찍고 시공 전, 시공 중, 시공을 다 해가지고 교육받으면서 이렇게 다 포트폴리오를 남기셔가지고 결국에 자기 홈페이지나 저기 딱 꾸미시면은 딱 좋아요. 그게 가능한 데는 저희밖에 없습니다. 하여튼 어떻게 뭐 그냥 편하게 한마디 하세요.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심심하니까.
네. 예.
그냥 뭐 구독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.
예, 제가 오 일 차인데 그 이제 한번 전 공정을 한번 어깨 너머로나마 이렇게 보면서 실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 욕실 리모델링을 들어왔을 때 전체 공정에 대한 순서를 이제 한번 경험했고요. 다음 현장부터는 이제 기술 향상을 위해 가지고 좀 생각하면서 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이상입니다.